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판테온이고요. 맵은 열한 시에 위치한 일 점 앞서고 있는 illusion 선수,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일 점 뒤지고 있지만 여전히 전판에 승리를 가져온 berry 선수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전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기를 계속 저그가 거의 리드를 해왔기 때문에 뮤탈이 터렛이 없는 빈틈을 잘 파고들어서 네, 마당에 나온 골리앗을 잡아서 그렇게 됐죠. 골리앗이 실수였는지 아니면 약간 판단 미스였는지 골리앗이 세 마리가 초반에 잡혀버려가지고 게임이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 연승을 달리고 있었던 테란인데 쉽게 패배를 한 나머지 이제 다시 기세를 챙기려고 매치포인트 한 점 앞서고 있기 때문에 barracks 팔 barrack입니다. 이번에도 저그는 계속해서 십이 합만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오버를 찍었거든요. 네, 풀 아닙니다. 풀 아니고 서치 이후에 또 십이 합인 것 같습니다. 어? 아니죠. 오버풀이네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어쨌든 십이 합은 아니죠. 다가 저그가 드론으로 원서치를 해버렸고 팔 barrack이네. 어? 나 오버풀인데. 이런 상태. 테란도 서치를 나가주면서 어? 오버 여기서 나왔는데 마당이 없네. 안 달려줍니다. 그래서 이러면서 그래도 마당을 짓기는 하는 저그여야 되는데 살짝 늦게 나간 것 같고요. 아니면은 lair 찍고 앞마당인가요? 그건 아니고 그냥 살짝 늦은 앞마당 타이밍. 테란은 팔 barrack 이후에 저글링 러쉬를 의식을 해주면서 마린을 좀 더 찍는 모습.
아링만 뽑은 상태에서 lair 올라갑니다. 저그는. 테란은 two barrack. 아, two barrack refinery면은 또 약한가요 또? 마당을 상대한테 이제 시야를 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overlord가 못 오는 위치거든요. 마당 유무를 보여주지 않았고 나는 앞마당인 척 본진 two barrack 러시하겠다. 저그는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앞마당에 그냥 lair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marine 모으는 거라도 혹시 좀 보면은 알 수도 있거든요. 한번 저글링에 들이대 보면 좋은데 가까이까지 가지 않았고 저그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스팀팩과 어? 네. 스팀팩 업그레이드 곧 누르겠죠? 스팀팩과 two medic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팩, factory인지 뭐 barrack 더블인지 모르기 때문에 sunken colony는 하나는 지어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two barrack 아카라면 적어도 two sunken의 ling 정도는 있어줘야 되는데 시야조차 없습니다 지금 저그가. 이거 달려가지고 중간에 여기서 봐버리면은 그때 가서 대응하기는 좀 늦거든요. 매치 포인트에서 two 파벳까지 뽑아주면서 팔에 꺼내 들었습니다. 자, 저글링하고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빨리 빼줘야 돼요. 이거. 빨리 빼주고 투백한 거 확인했기 때문에 two sunken까지는 일단 있고, 그래도 이거 파벳 먼저 달리면 위험하거든요. 이거 삼성큰까지 지어줘야 됩니다. 파벳을 먼저 몸대고 하면은 무조건 뚫리기 때문에 이거 일단 스팀팩 때문에 한번 시간 골라주고 sunken colony가 완성까지 십이 초거든요 원래. 파벳 몸대주면서 들어갑니다. 자, 삼성큰 완성 안 됐고 하나 깨지면 아 이러면 보통 뚫는 그림인데요. 아 이거는 뚫었어요. 이거는 삼성큰이 완성이 돼야지 이걸 막는 건데 삼성큰이 완성될 때는 이미 sunken 하나 다 깨진 상태였고요.
아, 이게 사백부터 달리면 무조건 이게 sunken 세 개가 완성이 돼 있어야 되는 건데 살짝 늦었어요. 살짝. 보자마자 박았으면은 아마 테란이 짤막에 당했을 것 같은데 잘 떴지만 이거 굉장히 허무한 상황이죠. 아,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지지.